자, 봅시다. 이십 번이죠. Improving your gestural communication involves more than just knowing when to nod or shake hands. 자, 잘 봐봐요. 여러분들 요거 잘 보면은 항상 문장이 조금 좀 복잡해지잖아요. 복잡해지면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될 게 뭐부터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뭐부터 찾아야 돼? 아니 아니. 뭐부터 찾아야 돼? 동사부터 찾는 거예요. 오케이. 왜냐면 주어를 찾으려고 하, 하니까 문장이 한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어떻게 찾냐면 동사 딱 찾으면 동사 앞에 건 전부 다 뭐가 돼요? 주어가 되죠. 아시겠어요? 동사부터 찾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 좀 봐봐. 얘가 지금 동사거든? 얘가 동사거든? 어? 어? 어. 그러면 그 앞에가 지금 주어잖아. 그치? 근데 지금 봐봐라. Improving ing 돼 있고 your gestural communication 해가 했는데 지난 시간에 쌤이 얘기했지. ing가 딱 나와 있으면 뒤에 거 빠르게 봐서 동사가 나와 있으면 이 ing는 뭐라 그랬어? 동명사 주어라 그랬다. 알겠니? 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주어야. 자, 근데 여러분들 요거 하나 기억하셔야 돼요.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 동명사 주어는 삼 인칭 단수예요. 그러니까 동사 involves s가 붙은 거예요. 오케이. 됐어요. 그러니까 봐봐. Improving your gestural communication. 여러분의 제스처를 사용하는 의사소통을 갖다가 improving, 향상시키는 것은 involves, 포함을 한다고요. 뭘 포함한다고요? More than just knowing. 그저 아는 것 이상을 포함한다라고 이야기하죠. 자, 안다라고 돼 있죠. 요게 지금 동사잖아요. 안다 그러면 여러분들 바로 뭐라고 물어요? 뭘 아는데 라는 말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뒤에 나오는 when to nod or shake hands, 요게 요 녀석의 목적어입니다. When to nod. 언제 고개를 끄덕일지 or 아니면은 or 다음에 여기 이제 뭐가 생략이 되어 있냐면은 when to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When to shake hands. 언제 악수를 해야 할지를 아는 것 이상을 포함을 합니다. It's about. 그것은 어디 어디에 관련된 겁니다. 이때 it 돼 있죠. 이때 it 이러면 이때 it이 가리키는 거 봐야 됩니다. 이때 it이 가리키는 거는 improving your gestural communication을 가리킵니다. 그것은 is about. 아, 어디 어디에 관련된 건데 어디에 관련된 거라고요? Using gestures. 제스처를 갖다가 사용을 하는 것에 관련된 겁니다. About이 지금 전치사죠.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 항상 뭐가 나온다고요? 명사, 동명사 나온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그래 여기가 지금 뭐가 되고 있어요? 동명사가 되고 있어요.
제스처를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complement your spoken messages. 여러분의 말로 전하는 메시지를 보완하기 위해서 제스처를 사용하는 것을 사용하는 것에 관련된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이야기할 건데 앞으로 있잖아요. 제가 to 부정사에 그냥 저렇게 줄만 그쳐. 그러면은 저게 항상 뭐가 되냐면 누구야? 왜요? 목감기가 심해져가지고 수업 못하겠어. 병원에 갔어? 내일 봅시다. 어, 문 닫아. 머리주가 내일 여섯 시부터 수업인데. 나도 좀 쉽시다. <laughs> 네. 자, 앞으로 to 부정사 이렇게 줄 꺼놓잖아요. 그럼 항상 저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됩니다. 오케이? 아시겠어요? 여러분의 spoken language message를 갖다가 보완하기 위해서 제스처를 사용하는 것에 관한 겁니다. 어떻게 해서요? Adding layers of meaning to your words. 자, 여기 adding에 ing 붙었지? ing 붙었는데 지금 뒤에 딱 보니까 지금 동사 있어 없어? 뒤에 동사 있어 없어? 뒤에 동사가 없거든? 없으니까 이때는 이게 분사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adding layers of meaning, 의미의 층을 갖다가 더하는 거예요. 어디에다가? To your words. 여러분의 말에다가. 됐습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Open-handed gestures, for example. 자, for example 이런 연결이 나오면 무조건 박스 쳐가지고 별표 칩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니까 얘를 for instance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open-handed gestures, 손이 이렇게 쫙 펴진 그러한 제스처는요. 그죠? 명사를 꾸며주는 분사니까 이렇게 ed가 붙어 있는 거예요. 손이 이렇게 쫙 펴진 그런 제스처는 can indicate, 나타낼 수 있습니다. 뭘 나타낼 수 있다고요? Honesty, 정직함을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서 creating, ing 붙었는데 뒤엔 동사 없으니까 얘 분사 구문입니다. 뭐 하면서 creating an atmosphere of trust, 신뢰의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죠. You invite openness and collaboration. 여러분은 개방성과 협력을 초대합니다. 뭐 할 때? When you speak with your palms facing up. 자, 중요한 거 하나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많이 볼 거예요.
With 나와 있고 your palms에서 이렇게 목적어 나와 있고요. facing에서 여기 ing 또는 여기 pp 되는데 ing는 목적어가 뭐 뭐 하는 경우, 쉽게 말해서 능동이죠. 피피는 목적어가 뭐 뭐 되는 경우, 요건 수동입니다. 해석은 목적어를 뭐 뭐 한 채로 이렇게 해석합니다. 한 채로 또는 뭐 뭐 하면서 이 정도로 해석합니다. <clears throat> 그럼 봐봐요. Your palms facing up. 네 손바닥을 갖다가 facing up, 위로 향하게 한 채로 when you speak, 네가 이야기를 할 때. 됐습니까? 손바닥이 잘 손바닥이 위를 보고 있는 거죠. 그죠? 손바닥이 위를 보고 있는 거니까 ing가 붙은 거야. 아시겠어요? 어, 그러니까 손바닥이 이렇게 위로 한 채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하게 되면 여러분은 개방성과 협력을 초대합니다. 딱 느낌이 그렇죠, 그죠? 어, 여러분 우리 함께 하시겠습니까? 라고 할 때 이렇게 딱 하잖아요. 그죠? 딱 보는 거예요, 지금. This is simple. 이 아주 단순하지만, yet, 하지만, powerful gesture, 아주 강력한 제스처는 can make others feel more comfortable and willing to engage in conversation. 자, 중요한 거 하나 나와 있습니다. Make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 나와 있고 feel 해서 동사 원형 이렇게 해서 목적어로 하여금 동사 원형 하게 하다 이렇게 되고 feel 나왔죠. feel 나오면은 항상 feel 뒤에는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형용사 일 번 또는 이렇게 형용사 이 번에서 뭐뭐한 느낌이 들게 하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됐어요. 그럼 봐봐. Make others feel more comfortable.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보다 편안하게 만들게, 편안하다라는 느낌이 들게 만들고 and 그리고 willing to engage in conversation. willing to 이러면 기꺼이 뭐뭐 하는 이 말이거든. 됐어요. 그래서 하나 적어놓을까요? willing to 동사 원형 이러면은 기꺼이 to 동사 원형 하는 이 말입니다. 그리고 engage 이러면 참여하다잖아요. 그죠? 기꺼이 대화 속에 참여하고 싶어하는 그런 기분이 들게 만들어준다. 이러는 거죠. 됐어요.
요 정도 문장이 여러분들 영작이 가능하셔야 됩니다. 보세요. 봐봐. This simple yet powerful gesture can make others feel more comfortable and willing to engage in conversation. 해서 총 단어 숫자가 열일곱 단어. 그죠? 열일곱 단어. 어, 고등학교에서 영작을 할 때요. 단어 숫자가 열네 단어에서 스물네 단어 그 사이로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정도 되는 다, 문장 딱 주고 여기에 핵심 되는 단어 make, feel, 그 다음에 comfortable, willing, engage, 그 다음에 conversation 정도 주고 영작을 하세요 하면 영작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하시냐면 지금 딱 봐봐요. 이 문장 같으면 기본적으로 딱 봤을 때 와, 딱 길다 이러면서 읽으면서 해석이 조금 헷갈린데 막 이런 느낌 들죠? 그죠? 그죠? 그럼 이런 문장을 볼 때마다 여러 번 읽어서 익숙하게 만들어주는 게 제일 빨라요. 아시겠습니까? 여러 번 읽어서 내 입에 붙여버리는 거예요. 붙여버려야 나중에 입에 붙어야 손으로 쓰기가 편하다. 그죠? 아시겠어요? 딱 그렇게 갑니다. But 하지만 be careful of the trap of over gesturing. 항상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야기할 겁니다. of가 딱 나와 있잖아요. 그죠? 항상 그러면 of 앞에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수식이 됩니다. But 하지만 be careful. 조심하세요. 자, 봐봐. of, of 두 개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네. 맞죠? 뭘 조심하라고요? Over gesturing. 과도하게 제스처를 취하는 것의 그러한 함정에 대해서 be careful. 조심하세요. 됐습니까? Too many hand movements. 너무 많은 손 움직임은 can distract. 자, distract 이러면 분산시키다 이 말이거든. 뭘 분산시키는데? From your message. 여러분 메시지로부터 주의를 분산시킬 수가 있고요. Drawing attention away from your words. 자, drawing에 또 ing 붙었다 그러지? ing 붙었는데 요 뒤에 딱 보니까 동사 있다 없다? 없지? 없으니까 여기 ing 뭐겠는데? 분사 구문이겠네. Drawing attention. 주의를 끌어간다고요. 어디로부터? Away from. 어디 어디에서 먼 쪽으로 끌고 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말로부터 먼 쪽으로 주의를 끌고 가는 경우가 생기더라. 그러니까 왜 이런 거 가끔 가다가 사람들 중에 왜 그런 사람도 있잖아. 말할 때 그냥 적절하게 좀 이렇게 하면 좋은데 계속 해가지고 뭐 몸짓이 나오고 뭐가 나오고 이러면은 그 사람 몸짓만 기억나지 그 사람이 뭔 말했는지 기억이 안 날 때 가끔 있잖아요. 그죠? 어, 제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봐봐요. Imagine. 상상해 보세요. 뭘 상상해 보는데? A speaker. 어떤 말하는 사람에 대해서 상상해 보세요. 근데 어떤 말이냐면, 어떤 사, 말하는 사람이냐면 whose hands move quickly like birds.
이렇게 된 거야. 그 사람의 손이 move quickly like birds. 새처럼 아주 미친 듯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그 화자에 대해서 한번 상상해 보세요. Their message. 그 사람이 전달하려고 하는 그런 메시지들은 lost in, in the chaos of their gestures. 그 사람이 하는 그런 제스처의 혼란 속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릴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Balance is key. 균형이 바로 핵심입니다. Your gestures. 여러분의 제스처들은 should highlight your words. 여러분의 말을 갖다가 강조해야만 합니다. Not overshadow them. 그 말 위에 이렇게 그림자를 드리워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죠. 여기 좀 봐봐. Your gestures should highlight your words. 그 다음에 요게 있잖아. 원래는 이런 거였거든. Your gestures should not overshadow them 돼 있는데 your gestures should가 앞에 한번 나와 있잖아. 그지? 나와 있으니까 똑같은 말을 두 번 쓸 필요 있다 없다? 없으니까 그 부분만 생략해버린 거야. 알겠어요? 어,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네, 그 다음 거 한번 봐볼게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땡 칠 겁니다. 자, <clears throat> assuming gene editing in humans proves to be safe and effective. 자, 잘 봐봐요. ing 딱 붙었죠? 요거 ing가 분사겠어요? 동명사 주어겠어요? 동명사 주어. 어, 니는? 어, 세상에는?
약간 이상한.
답은 분사거든요. 자, 잘 봐봐요. 헷갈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걸 생각하셔야 돼요. 봐봐. 영어 문장에서 명사, 명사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명사, 명사는 무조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적어 놓으세요. 명사, 명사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ing 뒤, ing가 제일 앞에 나왔는데 ing 뒤편을 빠르게 봐서 동사가 나오면 ing는 동명사 주어고, 그죠? 뒤에 동사가 없으면 ing는 분사구문이라고 얘기했잖아. 지금 딱 봐봐. Assuming 다음에 gene editing in humans proves 해서 지금 동사 나와 있지. 그러니까 아, ing가 동명사 주어겠네 라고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gene editing이라고 하는 게 저게 지금 동명사랑 명사라는 걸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그 도대체 gene editing이 뭐냐 이거지. 명사, 명사인데 그 사이에 지금 저, 접속사가 안 들어가 있죠. 저러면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잘 봐요. 다시 할게요. 봐봐. Assuming을 갖다가 동명사라고 봐버리게 되면 동명사 다음에 gene editing이라고 해서 또 동명사가 또 다시 나와서 명사 명사가 접속사 없이 연결된 형태가 돼버리거든요. 그거는 영어에서 절대 가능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보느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얘를 지금 주어라고 보고요. 얘를 동사라고 봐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요까지가 이 녀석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고 보면 돼요. Assuming 다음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That 이하다라고 우리가 가정해 보자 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 밑에 봐봐. 그러면 assuming 뒤에 지금 동사 있어 없어? 없는 형태지. 그럼 얘가 assuming이 당연히 뭐가 되겠어? 분사 구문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자, 봅니다. 그럼 해석이 이렇게 됩니다. Gene editing in humans. 인간에게 있어서 유전자 그 편집이 proves to be safe and effective. 안전하고 심지어는 효율적이다라고 밝혀졌다라고 assuming, 가정하는 것은 됐습니까? 가정하는 것은 뭐 가정하면 it might seem logical, even preferable. It 가짜 주어겠죠? To correct, 요게 진짜 주어입니다. To correct disease-causing mutations at the earliest possible stage of life. 봐봐. To correct disease-causing mutations. 질병을 야기하는 그러한 변이체들을 at the earliest possible stage of life. 인생의 가장 이른 가능한 그러한 시기에 correct, 교정하는 것은 might seem logical. 아주 논리적으로 보일지도 모르고요. Or 아니면은 even preferable. 선호할 만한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하죠. 뭐 하기 전에 before harmful genes begin causing serious problems. 해로운 그러한 유전자들이 begin causing serious problems. 심각한 문제들을 갖다가 만들어내기 전에 말이죠. 딱 생각해보니까 약간 좀 땡기죠, 그죠? 아니, 내가 결혼해서 애가 지금 엄마 뱃속에 있는데 유전자 검사를 해보니까 얘는 태어나서 생애 주기 동안에 무조건 암을 갖다가 한 번 정도, 한 번 이상 걸릴 그런 유전자 변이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 판명이 났어. 근데 그 유전자 변이를 갖다가 내가 고치는 게 그 애한테 안전하고 심지어 가격도 적, 적절하다고 한다 그러면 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하죠. 딱 그런 느낌 들잖아, 그제? 지금 딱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자, 근데 봅니다. 예. 하지만 우리가 지금 중학교 때까지는 yet 이러면 아직이라고 많이 했잖아요. 그죠? 고등학교 때 올라오면 yet 이러면 하지만 이 정도 더, 더 많이 쓰입니다. 하지만 once it becomes possible to transform an embryo's mutated genes into normal ones. 자, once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once 이러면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는 once 이러면 해서 어떻게 했어? 한 번, 한때는 뭐 이 정도는 해석을 많이 했죠. 그죠? 이제 고등학교 올라오면 once가 자, 첫 번째 한 번이란 뜻도 있고요. 두 번째 일단 뭐 뭐 하고 나면 이라는 뜻도 있고 일단 두 번째 뜻입니다. 됐어요. 그리고 여기 it은 역시나 가짜 주어고요. To transform 얘가 진짜 주어입니다. 자, 그럼 봐봐. 그러니까 transform, 이동시키는 것이 becomes possible. 일단 가능해지고 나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동시키는 걸 뭘 이동시키는 거예요? An embryo's mutated genes. 배아의 변형된 그러한 genes, 유전자들을 into normal ones, 정상적인 유전자로 transform, 바꾸는 것이, 그죠? Is possible, becomes possible, 가능해지고 나면. 됐습니까? 일단 ones 돼 있습니다. ones가 가리키는 거는 genes예요. genes. 유전자들이죠. 그죠? 그 여기에 one이라고 쓰면 틀려요. <clears throat> 됐습니까? 그러니까 배아가 가지고 있는 그 변형된 유전자들을 정상적인 유전자로 되돌리는 것이 일단 가능해지고 나면 there will certainly be temptations. 유혹들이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근데 그 유혹들이라고 하는 게 어떤 유혹들이냐면 to upgrade normal genes to superior versions. 평 정상적인 유전자들을 좀 더 우월한 유전자로 바꾸고 싶어하는 그런 유혹들이 무조건 존재할 겁니다. 맞지? 그러니까 딱 검사를 해봤는데 아, 우리 애가 다 괜찮아. 근데 남자애들 키가 백, 최대 키가 백육십오밖에 안 나와. 키 십 센티미터 정도 늘려주고 싶은데 그 변이 유전자를 갖다 지- 집어넣는데 이천만 원이래. 하고 싶잖아요. 그죠? 아, 딱 봤는데 우리 애가 다 괜찮아. 키도 한 백팔십 넘어갈 것 같고 아이큐도 괜찮을 것 같고 뭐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애가 애한테 비만 유전자가 있어. 그거 삭제하는데 오천만 원이래.
여기 있으면 알 것 같지? 딱 느낌이 그렇죠, 그죠? 어, 딱 그래 얘기하는 거야. 봐봐. Should we begin editing genes in unborn children? 우리가 태어나지 않은 아이의 그런 유전자를 갖다가 조작, 편집하기 시작해야만 할까? 뭐 하기 위해서? To lower, 낮추기 위해서. 뭘 낮추는데요? Their lifetime risk of heart disease or cancer. 걔네들이 평생 동안 겪을 심장병이라든지 아니면 암 발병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 우리는 태어나지 않은 아이의 유전자를 조직, 조작하는 것 같다 시작해야만 할까요? What about? 자, what about ing입니다. What about ing 해서 ing 하는 건 어떨까 이 말입니다. ing 하는 것은 어떤가? 뭐 하는 것은 어떤가? Giving unborn children beneficial features. 태어나지 아이, 태어나지 않은 아이에게 beneficial features. 그 아이가 살아가면서 이득이 되는 특징 갖다가 부여해주는 것도 어떨까? Like, like, such as입니다. 뭐, 뭐 같은 이 말입니다. 뭐 같은 greater strength and increased mental ability or changing physical characteristics like eye and hair color. 그러니까 greater strength, 좀 더 강한 힘을 가지게 한다든가 아니면은 increased mental abilities, 더 향상되어진 정신 능력과 같은 살아감에 있어서 좀 더 이득이 되는 특징을 갖다 아이한테 부여하는 건 어떨까? Or 아니면은 그 다음에 what about 붙었고 여기 또 change 이렇게 붙은 거야. What about changing physical characteristics like eye and hair color? 눈 색깔이라든지 머리 색깔과 같은 신체적인 특징 갖다가 우리가 바꾸는 건 어떨까? 그건 가능할까요? 그걸 허- 허락해 줘야 되나? 안 해야 될 것 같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야. 자, 잘 봐. 이 아이가 태어나서 생애 주기 동안에 심장병이 걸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해서 심장병 유전자를 갖다가 바꾸는 것 갖다 허락해 준다면 돈이 있고 권력이 있고 기술이 있는 사람들은 그걸 하지 말라고 해도 애를 다 건드릴 것 같죠. 원래 하지 말라 그러면 할 수 있, 빤히 이거 할 수 있는 데 있잖아. 하지 마라 그러면 미친 듯이 땡긴다 이거. 왜 그거 맞지? 아예 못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아예 못하게 해버려요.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중국 쪽에서는 벌써 그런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그 태아 배아에 대한 그 유전자 연구가 가장 활발한 나라가 어디냐면 전 세계에서 중국이에요. 왠지 알아요? 중국에서는 그 배아 연구에 대한 윤리적 기준이 아직 없거든요. 그러니까 유전자 조작을 벌써 하고 있다는 소리도 나, 나와요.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건 하면 안 돼, 이거는. 그냥 분명히 이럴 거 아니야. 사람의 그 장수 유전자가 또 있을 거 아니야, 그제? 맞죠? 노화를 억제해주는 유전자도 있을 거 아니야, 그제? 그러면 그 왜 우리 그 만화나 이런 데 보면은 왜 아주 부유한 사람들은 뭐 백 년이 지나도 안 늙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게 현실화 되어질 수 있다니까. 이상할 것 같죠? 어, 진짜. 그러면 안 됩니다, 진짜 이건. 자, 보겠습니다. The pursuit for perfection. 완벽에 대한 그러한 추구는 seems, 뭐뭐처럼 보인다고요. 뭐처럼 보인다고요? Almost natural to human nature. 자, 일단 nature이라면은 앞으로 nature의 뜻이 본성 또는 본질이라는 뜻도 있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인간의 본성에게 있어서 almost natural, 거의 자연스러워 보인다고요. But, 하지만 if we start down this slippery slope, 만약 우리가 이 미끄러운 경사면을 내려가기 시작한다면, 자, 봐봐. 여기 지금 이 미끄러운 경사면을 내려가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게 여기서는 어떤 의미예요? 태아의 유전자 조작을 시작한다면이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한다면 we may not like, 우리는 뭐, 뭐 우리는 좋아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뭘 좋아하지 않는데, 이게 지금 동사거든요. Where we end up, 우리가 결국 멈춰 서게 되는 그 지점을 좋아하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태아의 유전자 조작에 대해서 찬성이에요, 반대예요, 이 사람은 지금? 마지막 딱 보니까 반대겠죠. 그렇죠? 어, 저도 반대입니다. 어. 차라리 아이가 태어난 다음에 있죠. 태어난 다음에 그 아이의 유전자 검사를 해가지고 진짜 이거 안 바꾸면 애가 무조건 하고 좀 어떤 문제가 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표적 유, 뭐 치료 이런 건 좀 가능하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배아 단계에서 하는 거는 진짜 좀 문제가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해서 끝났고요. 네, 여러분들 했는 거 다시 한번 쭉 읽어보시고 마무리 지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수고하셨습니다.